성경 속 실패자에게서 배우는 성경 패자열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경 패자열전의 김대현입니다. 중국 사자성어에 가정맹어호라고 있는데요. 가혹한 정치는 호랑이보다도 매섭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만큼 왕이 누구냐에 따라서 백성이 처하는 환경이 그렇게 달라진다라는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참 성경에서도 참 그런 가혹한 정치를 했던 왕이 있었습니다. 바로 아합 왕이었는데요. 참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또 하나님을 믿는다고 명목적으로는 인정했던 왕이었지만 결국 백성들은 도탄에 빠지고 맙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시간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패자열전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성경 패자열전 오늘의 이야기. 하나님을 대적하고 우상을 섬긴 악한 왕 아합.
성경 속 패자의 삶을 통해서 우리 안에 어리석음과 연약함을 또 다듬어 가도록 또 이끌어주시는 귀한 목사님입니다. 장학봉 목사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안녕하세요.
네, 목사님.
가장 큰 죄, 가장 얄미운 죄, 뭘까요? 알면서 짓는 죄.
네.
모르고 지었습니다. 모르고 그랬습니다는 이해가 되고 용서가 어느 정도 되는데 뻔히 알면서도 짓는 죄, 용서가 안 될 것 같아요.
네.
그 대표적인 인물 아합 이야기 좀 오늘 하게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아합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는데 우리 이승비 자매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성경 패자 열전을 삶의 낙으로 삼고 있는 이승비입니다.
와우, 네, 삶의 낙.
<laughs> 네.
사실 저도 그래요. 네, 얼마나 하나님이 좋은지 또 여기서 다시 한번 발견하게 되고요.
네. 네.
정말 알면 알수록 멋진 분이 하나님이다라는.
네.
그럼요.
네.
네.
맞아요.
자, 그 마음을 보게 됩니다.
<laughs>
자, 이제 오늘은 아합에 대한 이야기예요.
네.
목사님, 아합은 어떤 인물?
아합은 그 아버지가 오므리라는 사람이 아버지의 오므리, 오므라이스가 아니고 오므리라는 사람,
오, 오므리 왕조.
오므리.
네, 오므리 왕조. 그래서 그 남북이 갈라졌을 때 어찌 보면 이 오므리 왕조 때가 군사력이 참 강하죠.
오, 그러니까요.
강하고 탄탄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 그래요? 악한 왕이라고 그래요. 악한 왕.
부국강병의 왕인데.
예, 그래서 그 오므리의 아들이 아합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스라엘, 북이스라엘로 보면은 7대 왕이죠. 그리고 가장 악명 높은, 쉽게 말하면 나쁜 왕 중에 하나가 요 아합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그래서 이 아합 이전의 어떤 왕보다도 더 악했다라고 말할 만큼 아합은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았던 그런 왕이기도 하고요.
네.
정말 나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북쪽 이스라엘은 이제 수도를 몇 번 천거하면서 사마리아를 수도로 잡게 되는데 어찌됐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반으로 갈라진 거예요.
네.
근데 그들은 어디에 대한 열망이 늘 있냐면 예루살렘에 대한 열망이 있어요.
네.
네.
왜냐하면 신앙의 메카가 예루살렘이니까. 그래서 예루살렘을 잊게 하기 위해서 할 수만 있으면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끊게 하기 위한 못된 왕들이 이제 북쪽 이스라엘에 많이 나오게 되죠.
네.
그래서 그 우상도 섬기게 하고 여러분 잘 아는 그 바알과 아세라 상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대신하게 했던 그런 대표적인 인물이 이 아합이라고 하는 왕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진짜 영적으로 보면은 가장 나쁜 왕이죠. 자, 얼마나 나쁜지 한번 그 아합의 인물 프로파일을 좀 보고 이야기 나눴으면 좋겠어요.
네. 네, 함께 인물 프로파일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합, 아버지의 형제라는 뜻. 북이스라엘 제7대 왕이자 오므리 왕가의 두 번째 왕. 통치 기간 중 이스라엘 왕들 가운데 가장 강력한 통치력을 발휘했지만 바알을 섬기는 시돈 지방의 여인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지독한 바알 숭배를 만연시켰다. 그 결과 이스라엘의 기근과 가뭄이 찾아들게 했다. 아내 이세벨과 함께 하나님의 사람들을 핍박하고 여호와의 선지자들을 살해했으며 특히 이세벨의 계략에 따라 선량한 나봇의 포도원을 탈취하고 그를 죽인 사건은 아합의 씻을 수 없는 악행이었다. 이러한 악행들로 인해 처참한 종말을 예고받게 되고 결국 아람과의 전쟁에서 한 병사가 우연히 쏜 화살에 맞아 사망하게 된다.
네, 아합의 인물 프로파일 잘 봤습니다. 자, 아합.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예 대놓고 하나님을 대적하던지, 예.
<laughs>
<laughs> 이렇게 그래도 이스라엘인데, 예. 참 이게 헷갈린 정도가 아니라 더 이렇게 화가 나는 <laughs> 좀 그런 <laughs> 경우인 것 같아요. 어떻게 보셨는지 승비자매는 어떠셨어요?
네, 저도 그게 너무 궁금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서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과 대결을 벌이시잖아요.
네.
네.
내가 바알 같은 거짓 신이 아니라 정말 이스라엘의 살아있는 하나님임을 아합 앞에서 이렇게 증명해 주시잖아요.
네, 네.
네.
그 엘리야 또 뭐 엘리사 이런 인물들이 대부분이 북쪽 이스라엘 선지자들이에요.
네.
왜냐하면 그 북쪽 이스라엘은 영적으로 많이 피폐하고 무너지기 때문에 하나님이 더 훌륭한 선지자들을 많이 일으켰죠.
네.
그래도 그 백성들을 구원하고 싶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아합은 하나님을 모르는 왕이 아니에요. 조금 아까 850대 그 바알과 아세라 그 선자들과 싸움 이야기도 했지만
네.
네.
이런 거잖아요. 야, 누가 참신이야. 괜히 두 사이 머뭇머뭇거리지 말고 하나님이 참신인가 아니면 바알과 아세라 신이 참신인가 내기하자.
음.
자신만만했던 사람이 엘리야였어요.
네.
네.
그래서 엘리야가 그 내기를 하면서 너네 송아지 두 마리 놓고 선택해서 제단 올려놓고 너희들의 신에게 마음껏 한번 빌어봐라.
음.
아침부터 소제 드릴 때까지 난리가 났죠.
시간도 많이 줬어요.
난리가 났어요.
예.
음.
그때 엘리야가 되게 그 비꼬는 것도 있었어요.
그렇죠.
야, 너희 신 어디 자냐?
<laughs>
출타했냐?
뭐 장기 들어갔냐, 뭐 그런.
별소리, 예. 그러니까 뭐 난리가 났죠.
예.
뭐 막 상해하면서까지 난리 부렸는데 결국 하늘에 불이 떨어진 것은 엘리야의 기도 때 하나님이 불을 내려서 그 상황을 싹 바꿔버렸단 말이에요.
네.
네.
야.
자, 확연하게 하나님이 시퍼렇게 살아계심을 증명하는 환경, 그런
그렇죠. 네.
음.
환경까지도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이 아합은 제자리 찾지 못한 사람이에요.
아.
음.
그러니까 나쁘다. 근데 아주 나쁘다.
네.
아는데 정말 못된 사람이다. 이게 바로 아합 이야기죠.
네.
참 보면서 이게 기적과 이적을 봐도 예, 하나님과의 관계를 못 맺는 경우도 있군요.
음.
그러니까 어찌 보면 이제 신앙생활을 좀 했던 사람들, 교회에서 뭐 직분자도 있었고 그랬던 사람들이 이제 어떤 문제가 생겨서 교회를 떠나면 더 무서운 안티크리스찬이 되잖아요.
예. 아, 아유.
네.
그런 사람들 중에 최고 원흉 같은 사람이 아합이 아니었을까.
아, 그런.
하나님을 알면서도 하나님의 두려움을 여인의 치마폭에 폭 쌓여서 잊어버린 채
아,
음.
엉터리로 살았던 왕. 그게 바로 아합이라는 왕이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참 북이스라엘의 왕들이 참 성경의 표현에 여호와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더니, 예, 참 사실 편집자적인 그런 코멘트가 이게 있는데 그런 말씀처럼 진짜 안타까운 부분이 너무 많았네요.
네, 네, 네. 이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한 가장 결정적인 빨리 멸망한 이유는 쿠데타가 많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네.
내부적인 싸움이 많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왕들은 왕권을 더 강화시켜야 돼 만졌어요.
네. 예.
네.
그 왕권을 강화시키는 게 뭐냐? 자기보다 강한 사람이 있으면 안 돼. 강한 분이 있으면 안 돼.
예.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자꾸 축소시키는 거예요.
음.
아.
음.
그래서 다른 신을 자꾸 만들어서 왕권을 강화시키려고 했던 그런 게 많았기 때문에 신앙적으로 보면은 정말 못된 왕들이 북쪽 이스라엘에 많이 있었던 거죠.
네네.
그러네요.
네.
그러나 또 아합은 굉장히 외교적으로는 뛰어났던 왕이라고 들었어요.
잔머리의 대가
아,
아.
잔머리를 잘 굴릴 수 있었던 왕이. 왜냐, 아버지가 강한 통치 기반을 만들어줬어요.
네.
그리고 안정적인 국가를 넘겨준 거예요.
음. 네.
근데 그걸 유지하고 싶었던 거죠.
아,
유지하고 싶었던 게 바로 아합이에요.
음. 네.
그러게 오므리 왕조 사실은 대영 박물관의 아시리아 역사관에도 오므리가 나올 정도로 굉장한 그런 강성한, 예, 이스라엘 치고는 엄청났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아합은 신앙의 유산은 예, 못 받아서
네.
물려받지 못한 거죠.
결국 그럼
네.
음.
이세벨도 그러면 그러한 산물로 받아들인,
자, 이렇게 보면 돼요. 이스라엘이란 지도를 이렇게 보면은 왼쪽, 그러니까 이쪽 왼쪽으로 보면은 지중해예요.
예, 예,
또 위쪽으로 보면은 이제 그 터키와 연결된 두로 시돈이라는 지역이 있었고, 밑에는 시나이 반도를 끼고 이집트가 연결되고, 오른쪽은 다 사막이란 말이에요.
예, 예, 네,
그러니까는 그 이스라엘이라는 조그만 나라가 지켜지는 데는 뭐 지중해니까 바다가 지켜주고, 또
그렇죠.
음.
밑에는 사막이니까 사막이 광야가 다 양쪽으로 지켜주는데, 그 위쪽으로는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가 있어서 밑으로 내려온단 말이에요.
네, 한니발만 없으면 돼요. <laughs> 예, 네, 예,
그쪽에 있는 나라들이 제일 두려운 거예요. 당시 두로와 시돈, 이세벨의 나라가 두로와 시돈이었는데, 그 두로와 시돈이라는 나라의 그 딸과 결혼하면 그래도 정략 결혼했으니까
네, 네,
아.
나라는 좀 안정되지 않겠냐, 그 딸의 사위를 공격하지는 않지 않겠느냐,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정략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아, 네,
그게 이세벨이 이세벨.
네,
이세벨이라는 여자랑 결혼했는데, 이 이세벨이라는 여자가 이게 아주 명물입니다.
아,
이게 아주 그 아세라상을 가지고 들어와서 바알신의 그 아세라상을 딱 가지고 들어와서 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상 숭배하게 만들었던 원흉이 바로 이 이세벨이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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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정말 그러니까 사실 그 당시의 상황에서는 늘 있었던 정략 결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스라엘 왕이 예,
네.
뭐 사실 뭐 정략 결혼은 솔로몬은 안 했나요?
아, 했죠.
그쵸.
솔로몬도 바로의 딸과 정략 결혼을 했지만 그런 모든 과정들이 결국은 그래도 이방신, 우상신을 섬기는 데까지는 안 간다고요.
엄청 고생하셨잖아요, 솔로몬. <laughs> 네,
그쵸.
근데 이 아합은 뭐 어쨌든 남북이 갈라졌어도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민의 의식은 있는 거거든요.
네,
그런데 그걸 완전히 무시해버리고 이제 우리는 하나님 없어, 그런 식으로 우상단지를 만들고 거기 하나님 대신 절하겠다고 하는 것은 사실은 문제가 있는 거죠. 네.
네.
물론 뭐 중국 고사성어에도 순망치한이라고, 네, 입술이 없으면 이가 시리다. 예, 그래서 이웃나라와의 관계를 무척 중시하는데, 근데 이게 진짜 그래도 본인의 결혼이고, 예, 인생이 걸린 문제고 또 나라가 걸린 문제인데 하나님을 거기에 안 뒀다는 거는 좀 굉장한 큰, 지금 목사님 말씀하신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그 아합 이야기가 성경에 꽤 길어요.
네.
뭐 오므리 굉장히 그 아버지가 역할을 많이 했고 큰 정치를 했지만 아버지 이야기보다 사실은 잔챙이 이 아합 이야기가 성경에는 꽤 많이 나옵니다. <laughs> 왜냐하면 이게 이 신앙적인 문제가 더 심각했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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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부분 보면서 이세벨의 그 존재, 결국은 아합과 한통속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의 역사가 <laughs> 굉장히, 예, 엘리야를 영웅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역사의 흐름 속에 범죄가 일어나는 데는 꼭 잘못된 여자가 꼭 껴 있어요.
<laughs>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가 남자를 세우고 남자를 만나는 데는 정말 어머니의 역할, 아내의 역할이 정말 필요하다 그러는데, 그 좋은 아내를 만나는 건 남자에게는 최고의 복인 것 같아요.
네. 할렐루야. 그럼요.
네.
네.
적어도 좋은 엄마를 만난 거잖아요.
그럼요.
우리 자식의 좋은 엄마.
예. 그럼요.
그렇죠.
와, 진짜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게 되고요. 근데 정말 우리 승비자매 같은 경우도 이제 여성으로서 이세벨을 바라보는 눈이 참 궁금해요. 어떠세요?
굉장히 욕심 많고 탐욕스럽고 그리고 어쨌든 우상숭배를 심하게 했던 여자잖아요.
예.
네.
네.
그리고 그 이후에 나보스 그 포도원
네네.
네, 네.
사건을 봐도 그렇고 정말 굉장히 악한 사람이었다라는, 네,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정말 못됐다.
네.
그 우리가 성경 인물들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이제 얼핏 들으면 나봇, 나발 이렇게 구분 못해서 나봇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럴 수 있죠.
근데 나봇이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에요.
네.
네.
이 사람은 정말 하나님의 전통을 지키려고 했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 나봇이란 사람이었어요.
네.
근데 어느 날 아합 왕이 이제 그 왕터를 좀 이렇게 넓혀보려고 이렇게 보니까 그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나봇의 포도밭이 보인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저걸 내가 갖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돈을 많이 쳐줄 테니까 팔아라. 그랬더니 그 나봇의 마음속에, 우리 옛날 그런 거 있잖아요. 이 땅은 내 게 아니라 조상들이 물려줬으니까 조상 겁니다.
아, 예, 그런, 예.
조상 거란 얘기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아,
네.
그러니 이거를 내가 돈 받고 팔 수는 없습니다.
예.
이제 이런 게 된 거죠. 근데 이 아합 왕은 갖고 싶은 거예요.
네.
근데 하나님 얘기를 꺼내면서 이거 못 파는 거예요. 이거 당신에게 팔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랬더니 이 아합 왕이 그 땅을 못 사는 거에 억울해서 알아놓아요.
예. 아.
내가 볼 땐 바보예요, 바보.
어.
그리고 자기 권력이나 권한, 어차피 하나님을 제대로 믿지 않는 왕인데 또 그 하나님 얘기하면 또 겁을 먹어요.
아.
네.
음.
그래서 둘러놓아 있는 거예요.
아.
음.
그 광경을 이세벨이 가서 보고 왜 그러냐.
네.
그랬더니 이제 신랑이 자초적 얘기를 했죠. 내가 저 나봇의 포도밭을 팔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의 땅이라고 안 판다고 그런다. 그러니까 이세벨이 그 얘기 들으니까 기가 막힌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여보 걱정하지 마. 내가 한 방에 뺏어줄게. 그리고 이 사람은 유대 전통을 모르잖아요.
네.
네.
이스라엘 전통을 모르니까 왕에게 항명한 사람.
아.
이 모든 것은 왕의 것인데 감히 왕의 명령을 거부해.
음.
그래가지고 마치 재판하는 식 해가지고 돌로 쳐 죽여버립니다, 나봇을.
아유.
네.
그리고 그 땅을 차지했단 말이죠.
네.
그러니까 가장 악한 짓을 이 이세벨을 통해서 아합이 허락을 해요.
허락을.
음.
자기는 신앙 양심상 그거 못하겠으니까 그럼 당신이 한번 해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정말 비겁하기도 하고 얄밉기도 하고 하나님 입장으로 볼 때는 저거는 아는 놈이 저러고 있으니까 더 죄가 컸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아, 그렇습니다.
네.
참 이 부분 보면서 이게 얼마나 참 결혼의 중요성, 또 하나님과의 관계의 중요성, 이 부분들을 좀 보게 되는데요.
음. 음.
아마도 지금 우리 승비자매도 많은 생각들을 하시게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네.
네.
그 아합이 탐냈던 포도원 정말 제가 보기엔 너무 바보 같은 짓인데 그거에 눈이 먼 순간 그거밖에 안 보였던 거죠.
네. 아하, 네.
그리고 바보같이 마치 아이가 엄마나 누구 어른에게 부탁하는 것처럼 이세벨에게 징징거렸고 이세벨은 그걸 한 큐에 아주 독하고 악하게 쓸어버렸잖아요.
그렇죠. 네. 예. 네.
근데 우리가 어떤 것에 집착하기 시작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질 때 이상한 탐욕과 탐심이 생기면서 그냥 모든 것이 무너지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러게요. 근데 무너지는데 보니까 아합은 서서히 무너지는 것 같거든요.
네.
네.
바로 무너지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그때그때마다 사실은 기회를 줘요.
예.
음.
그러니까 하나님의 기회는 언제든지 있어요.
네.
예.
왜냐하면 오늘이 우리의 생의 결론이라면 여기서 결론이 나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얼마든지 돌이킬 수 있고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죠.
네.
그래서 엘리야가 가서 아합에게 얘기하면 또 울어요. <laughs> 회개도 한다고요. 그런데 우리 그 시청자 여러분들, 애청자 여러분들 잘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회개는 눈물 콧물 흘린다고 회개가 아니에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회개를 나 실컷 울었네, 나 정말 많이 울었어, 이걸 회개라고 착각해요. 이건 후회예요, 후회.
음.
네.
음.
후회와 회개는 전혀 달라요.
네.
회개는 방향전환이거든요.
네.
삶을 바꾸는 게 회개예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회개했고 가룟 유다는 후회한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삶이 재생이 되지를 못했죠. 그러니까 아합은 때로는 느껴요. 그래서 울기도 하고 또 잘못했다고 그러면 하나님이 징계를 조금 뒤로 미루기도 하고 또 그 내리지 않던 비도 내리게 하시면서까지 또 엘리야가 그 물에 빠져 죽지 않게 빨리 얘기해서 구원해내기도 하고,
음. 음. 네.
네.
하여간 다양한 기회를 주지만 결국에 가서는 하나님이 주신 기회를 선하게 사용하지를 못하죠.
아.
그러니까 우리가 끊임없이 때로는 환경을 통해서 또는 하나님의 사인을 통해서 우리에게 제자리 가라 이렇게 말씀하실 때 그것을 빨리 받아들일 수 있는 영적인 눈을, 영적인 귀를 갖는 게 우리에게는 정말 중요하죠.
네. 그러니까 네.
네.
참 그 부분 본인의 결단이 이렇게도 없는가.
음.
예.
음.
자, 이 부분 사실 뭐 아합을 보면서 우리가 아합을 비난하는 그런 자리는 아니고 우리가 사실은 나에게 어떤 그런 교훈을 주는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음.
그 승비자매는 오늘 아합 이야기를 보면서 또 뭐 이세벨도 마찬가지고요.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하거든요. 예.
아, 정말 현명한 여자가 돼야 되겠다.
현명한 여자가 돼야겠다.
예.
음.
여자가 역사를 만든다.
오, 맞아요.
아멘.
네.
음.
네.
예. 물론 하나님 아래에 있을 때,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진행되는 일이기는 하지만 굉장히 여자로서 <laughs> 책임감이 막중해지는 자리고요.
음.
그리고 항상 매 순간 저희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잖아요.
네. 네.
작은 일이든 큰 일이든. 근데 그때그때마다 영적으로 민감해지고 둔감해지지 않아서 정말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일과 하나님의 길로 가는 것이 어떤 것인지에 대한 그 내 안의 전쟁 속에서 매일매일 승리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네. 네.
음. 음.
오늘 아주 깊게 했어요.
네.
네.
참 이 부분 우리가 결국 남 얘기 같지 않다.
네.
결국은.
우리 늘 듣는 얘기 있어요. 록펠러 어머니가 그 10가지 신앙의 지침서를 줬다.
네.
그게 지금 리버사이드 뉴욕의 그 교회의 문 앞에 써 있잖아요.
네.
1번이 뭐야? 1번이 하나님을 내 친부모보다 더 사랑하라예요.
네.
아, 당신이 친부모인데.
예, 당신의 친부모보다 더 사랑해라.
네.
또 주의 종을 하나님 다음으로 사랑해라.
네.
네.
자, 이 두 가지만 놓고 보면 어머니가 록펠러에게 준 가장 중요한 삶의 지침서는 영적이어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네가 아무리 훌륭해지고 아무리 많은 돈을 벌었어도 그것이 너를 성공하게 만든 모든 원인은 하나님께 있는 거다.
아멘.
네.
근데 이 아합은 하나님의 나라의 왕이에요. 남북이 갈라져 있어도 하나님의 나라의 왕인데 무너져도 어떻게 이렇게 철저하게 무너지냐 말이죠.
네. 아.
음.
사람은 한번 빗나가기 시작하면 계속 빗나가요.
네.
네.
그래서 삶의 궤도 수정이 정말 필요한데 이 사람은 궤도 수정의 시간을 자꾸 타이밍을 놓치는 거예요.
네. 어.
만일 나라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몇 가지 사인들이 있었어요.
네.
네.
엘리야를 통한 사인, 또 가뭄에 해갈되는 사인, 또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약속된 말씀이 돌이키라는 거였거든요.
예. 네.
네.
그때만 제자리를 찾았어도, 그때만 돌아왔어도 아합은 또 이름을 남기는 훌륭한 왕이 됐겠죠.
네.
네.
오늘 수많은 시간들을 살아가면서 지금 이 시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사인이 분명히 있습니다.
네.
네.
그 사인, 엘리야에게는 손바닥만한 구름으로 사인 보여줬거든요.
네.
네.
내가 느끼는 사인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내가 혹시 빗나가 있다면 제자리 빨리 찾으십시오.
네. 아멘.
그게 우리의 삶을 가장 풍요롭게 하는 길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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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우리 하나님은 그래도 우리를 살리시는 분이시잖아요.
네.
예. 아, 참 더욱더 은혜가 되고요.
저만치 가서 빨리 와라가 아니라 기다리고 계세요.
예. 예. 아멘. 아멘.
우리가 다 제자리 찾도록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가 주님의 손을 딱 잡기만 하면 그 순간 인생 역전이에요.
아멘. 아멘.
아멘.
네, 그 순간.
아멘.
할렐루야. 진짜 이 아합처럼 이렇게 끝까지 타이밍 놓치다가 그렇게 가는 거 말고 우리처럼
네.
네.
왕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사람 같지만 결국은 하나님이 보실 때 우리가 더 용감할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예.
네.
진짜 믿음의 사람, 그 사람이 나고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자, 오늘 아합의 이야기를 보면서 결국은 한나 얘기가 나오고 <laughs> 예, 결국은 엘리야 얘기를 나오고 참 이게 보면서 이게 참 억울한 인생이 없구나라는 것을 또 여기서 좀 보게 되고요.
네.
자, 하나님과의 관계 더욱더 소중함을 발견하게 됐습니다.
네.
이 시간 함께해 주신 장풍 목사님, 이승희 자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